에트라의 황당한 극장? 내 이름은 카린. 현재 남편과 딸 셋이서 살고 있다. 우리 집은 철도길 근처기 때문에 매일매일 여러 번 열차가 지나가지만 열차 수는 적은 편인데다가 소리가 엄청나도 나름대로 운치가 있어서 이런 환경도 마음에 든다. 여름이 특히 정취도 있고 해서 좋네. <laughs> 그러던 어느 날, 엄마, 마당에 사람이 있는데 아는 사이야? 뭐? 어? 저, 저 사람 누구야? 이봐요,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 응? 뭐가요? 보면 알잖아요. 사진 찍고 있다고요, 사진. 뭐? 철도광인 이 남자는 열차를 찍기 위해서 마당에 들어왔다고 한다. 멋대로 마당에 들어오면 안 되죠. 주거침입이잖아요. 네, 무슨 물건 훔친 것도 아니고 당신 집은 관심도 없으니까 내버려 두시죠. 뭐? 아, 왔다. 그런 미친놈이 있다고? 그래서 어떻게 했어? 경찰은 불렀고? 불렀어. 근데 도착할 쯤엔 이미 도망쳤더라고. 게다가 문 열쇠도 망가뜨렸어. 뭐? 어째 문 열쇠가 이상하다 싶더니 그놈 짓이었단 말이야? 그것 때문에 피해 신고도 했는데 현행범이 아니면 체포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. 무조건 또 올 거야. 완전 말도 안 통할 정도였으니까. 다음에 오면 신고부터 해. 상대 쪽에서 욱하면 우리만 위험하니까. 그래, 알았어. 흠. 일주일 후. 어! 또 왔어. 그때 그 남자야. 게다가 세 명으로 늘었어. <laughs> 이게 대체 무슨 경우람. 얼른 경찰 불러야지. 여보세요? 경찰이죠? 지금 저희 집 마당에 남자 셋이 들어와서. 알겠습니다. 바로 출동할 테니 자극하지 마시고요. 문단속 단단히 하고 기다려주세요. 아, <laughs> 좋다. 어? 아까부터 다른 소리가. 어? 이게 무슨... 남의 집 마당에서 뭐 하는 짓이야? 맛 좋다. 어디서 찍는 게 베스트일까? 오, 여기 느낌 좋은데. 아, 고생해서 기른 꽃들이. 이 토마토 꽤 잘 익은 것 같은데? 토, 토마토가. 얘네들도 구워 먹자. 내 가지랑 피망 안 돼. 이야, 야외에서 먹는 바베큐도 운치가 있네. 맛 좋다. 이라기 씨, 용케도 이런 숨은 명소를 찾으셨네요. 네? 뭘요? <laughs> 다, 당장 안 멈춰? 사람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오늘이야말로 절대 안 봐줘. 아유, 왜 그러세요? 아, 같이 드실래요? 딱 익었는데. 당신 것도 아니잖아. 누가 멋대로 먹으래. 잠시 뒤에 경찰이 도착했다. 이봐요, 거기 셋. 뭐 하시는 겁니까? 당장 나가세요. 이거 주거침입이에요. 치, 짭새도 불렀네.
어? 여러분, 열차가 오고 있어요. 오, 왔다 왔어.
남의 집 마당에서 이러시면 안 돼요.
뭐가 어째? 세금 도둑이 어디서 명령질이야? 괜찮아?
네.
이야, 이거 올해 최고 사진 나오겠는데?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이네요. 더는 안 되겠군. 한 시 오십팔 분. 주거침입 및 공무집행 방해죄 현행범으로 체포한다. 뭐, 뭐라고? 그러니까 말을 들었어야지. 결국 주거침입을 저지른 철도광 삼 인은 경찰에게 연행되었다. 민사불개인 몰라. 경찰이 바베큐 세트는 철거해주고 갔지만 마당이 엉망진창이 됐어. 어, 유지리야, 너 이 층에 있던 거 아니었니?
아니, 숨어서 저놈들 하는지 찍고 있었어. 완전 가까이서.
들켰으면 위험했겠네. 그래도 제대로 된 증거가 생겨서 다행이다.
아니, 이거 증거 남기려고 찍은 거 아니야.
어? 그리고 며칠 후.
아빠, 엄마, 이거 봐봐. 포착! 철도광이 체포되는 순간 유튜브에 방금 올렸어.
아니, 이래도 괜찮은 거야?
괜찮아. 범인 얼굴에 모자이크도 씌웠고 집이랑 풍경도 못 알아내도록 편집했어. 어차피 걔네들 금방 풀려날 거고 피해 보상도 쥐꼬리만큼밖에 안 되잖아. 그럴 바에야 이렇게 조회수나 벌어야지. <laughs> 조회수 쑥쑥 올라간다.
저 대담함은 대체 누굴 닮은 걸까? 아마 당신 같은데. 딸 유즈리아는 몇 년 전부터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번 사건을 인터넷에 올려버렸다. 그 뒤론 철도광은 두 번 다시 우리 집에 오지 않았다. 조회수를 봤더니 팔백만이 넘어가 있었다.
짜잔! 엄청 많이 벌었으니까 다음에 바베큐 파티나 하자.
오, 이 고기 맛있다.
그치? 특등급이거든.
군고구마도 슬슬 먹어도 되겠지? 몹시 언짢은 사건을 겪었지만 덕분에 가족끼리 사이좋게 바비큐 파티도 하게 됐으니 잘된 셈 치자.
맛있어.
그래도 착한 아이는 우리 딸이나 철도광들 흉내내면 안 돼요.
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仮に泥棒をするつもりでなかったとしても、知らない人が庭にいる時点で気味が悪いですし、迷惑をかけているんですから、控えめに言って聞いていただきたいですよね。と言いつつ、別日にはお野菜を取ってますがね。こういう風に一部のマナーのなっていない人がいるから、ちゃんとマナーを守っている人たちに迷惑をかけちゃうんですよね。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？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。また、マナーは守るべきだと思った方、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。